트럼프 미 대통령이 브라질과 필리핀 등 8개국에 8월 1일부터 적용하는 상호관세 세율을 적시한 서한을 발송하고 이를 공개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번 관세 부과가 단순히 무역 불균형 해소를 넘어서서 상대국의 정치 및 사법 문제에 개입하려는 의도가 노골적으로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필리핀에 20%, 브루나이와 몰도바에 각각 25%, 브라질에는 무려 50%의 상호관세율을 적시한 서한을 트루스 소셜에 올렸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항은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4월 10%의 기본 관세만 적용했던 브라질에 대해서 정치적인 이유를 제기하면서 무려 40%포인트 인상한 50%의 상호관세율을 적용하겠다고 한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룰라 다시우바 브라질 대통령에게 보내는 서한에서 자이르 보우소나루 전 대통령이 재판에 계류 중인 상황을 국제적인 불명예라고 지칭하며 이 재판은 열려서는 안 된다. 마녀사냥은 즉시 끝나야 한다고 노골적으로 썼습니다. 현재 브라질에서 자유로운 선거와 미국인들의 근본적인 표현의 자유가 공격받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브라질 상품에 50%의 관세를 8월 1일부터 부과할 것이라고 강력하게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브라질의 관세와 비관세 장벽 등을 이유로 거론하면서 미국과 브라질 간 기존 무역 관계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미국 기업들의 디지털 교역 활동에 대한 브라질의 계속된 공격과 다른 불공정 무역 관행 등을 거론하며 제이미슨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에게 무역법 제301조에 입각해서 브라질에 대한 조사를 즉시 시작할 것을 명령한다고 밝혔습니다. 결과적으로 브라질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서한은 자신의 집권 일기 때 자신과 좋은 관계였던 보우소나루 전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주는 동시에 그와 대척점에 서 있는 진보 성향의 룰라 대통령을 궁지로 모는 정책을 발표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관세를 다른 나라의 정치와 사법의 개입 수단으로 삼을 수 있음을 명확히 보여준 사례로 평가됩니다. 브라질의 트럼프로 불리는 보우소나루 전 대통령은 2022년 대선에서 룰라 현 대통령에게 패한 이후 권력 유지를 목표로 한 활동을 실행하려 한 혐의 등으로 기소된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